자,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떠나보내 원. 오케이. 시작을 해볼게요. 빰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자, 실시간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불타오르네.
시작을 해볼게요. 자, 오늘은 파워볼 오늘 좀 삐리인 것 같아서 아까 전에 자, 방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오디오가 안 꺼지는데? 잠시만.
자, 파워 사다리로, 아니 파워 사다리를 파워볼로 가겠습니다. 예, 실시간이고요. 파워볼로 갈 건데, 잠만, 이게 아닌데. 싹 다 불태워라. 와와와. 오늘 텐션 좋아요. 텐션이 되게 좋기 때문에 오늘은 괜찮습니다. 저는 녹화 따윈 하지 않습니다. 예. 자, 이건데 지금 이거를, 아유, 되게 어렵네. 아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시작을 못하네, 이것 때문에. 이게 사다리가 아니라 지금 그거거든요? 동영상 수정. 이게 맞아야 되는데. 이게 자, 파워볼은 핑구볼로 가겠습니다. 바뀌었나? 자, 17만 가볼 건데, 예, 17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을. 아, 10만원만 해볼까요? 아까 10만원을, 제가 아까 전에 그 3만원 남은 거는 그 회원님 중에 이제 에싸님에게 투자를 했습니다. 10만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팅 방식은 서로 다를 수가 있으니까 너무 따라 안 하셔도 되고요. 사실 따라하면 뭐 따면 좋은 거고 못 따면은 큰일 나는 거니까 그렇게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잘 들리시죠? 이거 화질 문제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내가 이거 화질 한번 고쳐볼게요. 자, 4시 5분, 그대로 4시 5분입니다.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을 10 터질 8인데. 오우씨. 자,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10층. 자, 지금은 괜찮아요? 약간 좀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은 괜찮나요? 지금은 어떠신가요? 자, 방송 시작했고요. 일단 자, 지금은 어떠신가요? 핑구 안 되는데, 잠깐 껐다가 켰습니다. 10출만 가보도록 하지요. 나와. 자, 오! 구독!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 그건 맞아요. 네. 구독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자. 가봅시다. 홀이 좀 많이 나오고. 일반볼 짝으로 가볼게요. 조금 센데 첫 타니까 살살해서 가보겠습니다. 지금 몇 회차죠? 내가 뭐 간다 했지? 숫자 짝 간다 그랬나? 자, 이거 10출. 일단 3만원만 먼저 가볼게요. 일단 배팅 금액은 안 들어가서 100점 10, 110. 자, 3만원입니다. 3만원. 자, 3만원. 자, 3만원만 가볼게요. 숫자 짝이에요. 파워볼에 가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아, 주무셨는데? 2분 고요. 숫자 합작 가보도록 할게요. 아, 렉이 근데 걸리는 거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이게 너무 엄청 이거는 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그래요. 터지기 직전이거든요. 자, 지금 카카오톡도 터지기 직전이라서 제가 뭐 이걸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자, 필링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네, 그렇다고. 자, 어쨌든 저희는 오키도키요를 듣고 갑시다. 빰빰. 아, 그리고 배팅할 땐 항상 음악을 들어야 돼요. 음악 버프 아시겠죠? 음악 버프가 음악이 없다? 바로 탈락이에요. Do yes. 키도키요. 제가 지금 안 씻고 와가지고 <clears throat> 씻어야 되는데 오늘은 6시까지 하고. 네, 어쨌든 지금 몇 분이 보시고 계신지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명은 좀 아니지 않아요, 여러분? 에헤이. 두 분 좋아요 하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숫자 합작 가시면 돼요. 아, 늦었구나. 오케이. 숫자 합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가 홀수가 짝수개로 나오면은 그거예요. 합작이에요. 그러니까 뭐 홀이 두 개 나왔다 이러면 합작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하나, 둘, 셋, 넷. 아, 합작 샷이죠? 샷 아니야? 합작 샷 같은데요? 아, 낙점이야? 잠시만. 홀. 짝수개 아닌가? 아, 홀 3개구나. 렉 걸려가지고. 아, 이거 조금 문제 있는데. 괜찮아요. 금전 좀 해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가보도록 할게요. 좀 집중 좀 하겠습니다. 집중력이 조금 흐트러진 것 같거든요. 아, 살짝 핫폴이 보이는데. 파워볼 오버가 했습니다. 잠시만. 그림이 다 애매하네. <clears throat> 홀, 홀, 홀. 파워볼 홀 갈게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파워볼 홀로 갑니다. 일단은 이거 올렸다가 바로 내리도록 할게요. 세팅 중이긴 합니다. 자, 저 죽기 싫어요. 저도 <laughs> 지금 죽으면 안 됩니다. 파워볼 홀 4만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도 운전 진짜 잘해야 되거든요. 지금 집중을 좀 해야 돼서 집중력을 좀 발휘해 보겠습니다. 파워볼이 조금 정직해요, 진짜. 이게 막 유출도 없고 정직한데 아까 전에 언더 13개? 12개? 그거 좀 아니었던 것 같고, 사실 파워백 파울 보긴 하는데 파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살 떨리거든요 지금 되게. 잭팟 한번 들어보고. 빰빰빰. 저희는 잭팟을 원합니다 여러분. 원래 제가 10출하면은 5만원 원래 받긴 하는데 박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저 오빠들 이상해.
아, 전 핑구일 뿐입니다. 네. <clears throat> 일단은 지아코 끝이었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여러분도 메인 노래를 들으시면서 하세요. 이게 실력이 많이 죽어서 꿈이야 난 지금 레이스 중 지금 러닝 러닝 내 같은 않게 먼저 가 있을게. 별을 차고 어리석다 hey yeah 노래해 파이팅 넘치게. 자, 갑시다. 제 목소리도 좋아요, 여러분. <clears throat> 자, 파울 제발 한번 주자. 그래 올라가지. 어? 올라가야 되는데. 아이, 감사. 변해가는 행복의 기준 난 인생을 배팅 중. 배팅하러 갑시다, 여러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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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파울. Yes. 자, 여러분 파울입니다. 수아리 한번 질러주세요, 여러분. 역시 음악 버프는 항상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음악 버프입니다. 빰빠라라라라 따다따다따다따다따. 잠시만요. On my way. 다음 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을 차고 어리석다 hey yeah 나그 노래해 딥디빠피때 파이팅 넘치게 떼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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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대파 베이비 라라라라라라. 핫폴 가보겠습니다. 자, 107,600원에 여기는 3.7 4.7 갑시다. 4.7. 연타 가야 되는데 잠시만.
4.7 하면은 6만원이죠. 자, 배팅을 저도. 자, 숫자 폴입니다. 네, 가보도록 할게요. 4만원만 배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야 돼. 이거 따면 15만원이거든요. 낮은 돈은 아닙니다. 네, 일단은 연타 한번 가봅시다. 숫자 폴입니다. 숫자 폴. 파워볼 홀 아니에요. 숫자 폴입니다. 안돼, 안돼, 안돼. 이 노래 안돼. 불타올라야 돼, 지금. 지금 불타올라야 돼. 빰. 빰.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사랑이 되고 저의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 숫자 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비트 되는 거지. 취했어, 취했어. 길에서, 길에서. 따로 안 될 거야. 아, 렉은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저도 렉이 많이 걸리는 터라서 바꿔드릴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안 거든요. 끊는 거. 제 컴퓨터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숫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이 좀 몰리긴 했는데 여기서 홀이면 홀 괜찮거든요, 사실 그림이. 자, 여기까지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주기 때문에 예. 괜찮아. 이게 숫자 폴 여기서도 끊긴다 그러면은 이제 저랑 오늘은 숫자 합은 안 맞는 거예요. 불타오르네. 이제 자리마다 잘 나오는 자리가 있긴 해요, 사실.
이거 먹으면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이거 먹으면 올라갈 수 있어요. 라일로 사요 바이오 여봐 미쳐버리게 아우. 자, 불타올랐어. 갑시다. 딴딴딴. I know. Woo. You're ready. I'm ready. Okie dokie yo. Yes. 자, 숫자 봅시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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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홀! 나이스! 핫볼이 샷! 자, 밑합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적중. 자, 적중입니다, 여러분. 적중이에요, 적중. I want something change, 나지에 취직해. 후! 일개미처럼 행상, 회사, 팽사, 한치 없는 공백난 이놈의 끝을 방출해요. 연예인각. 후! 전 연예인 하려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잘생겨가지고 이어봤자 저가 금수저면 후면 병원가. 아, 이상한 게 들어갔어. 아, 뭐야? 잠시만요. 영애 중 하나 골라 한치 고민 없이 난 몽땅. 이거 파울각인데? 파울각 살짝 나오는데? 자, 파울 갑니다. 두. 파울 세게 갑니다. 여기는 딱 보입니다. 여긴 보여요, 여러분. 여러분, 미래가 보입니다. 파워볼 홀입니다. 파워볼 홀. 잘 배팅하세요. 파워볼입니다. 파워볼입니다. 자, 10만원 남기고 가겠습니다. 예수 누리고 살 거면 누리선 안돼. 끊임없이 혀를 굴리고. 자, 이제 다시 불타올라야 돼. 헛! 헛! 스트레칭 좀 하고. 아, 내 팔. 와, 나 근데 진짜 여기 닭살 돋아가지고 어떡하냐? 밥도 안 먹었는데 지금. 밥값 주세요. 밥값 주세요. 뿡. 말은 거 없지. 여러분. 뭐야?
자, 파워볼 홀. 자, 덥길래 인데 what 사로 내 거야 해도 말어 말어 괜찮아 라라라. 렉이 너무 심하네. 잠시만. 켜놓고. 왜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50초 남았습니다.